시즌5 타냐 공략편입니다. 자, 일단은 특성 세팅부터 볼까요? 일단 평타 독전갈 독전갈로 돼 있는데요. <clears throat> 주력기가 평타와 독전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맞춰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니크는 솔직히 다 좋아요. 유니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평타 사정거리가 늘어나고요. 그리고 독전갈 인추공. 이제 이거를 머리를 시아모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시아모 레이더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지금 시아모가 없기 때문에 유니크를 쓰고 있고요. 상의는 아무거나 끼셔도 되고, 허리는 아무거나 끼셔도 되고요. 바지도 사실상 아무거나 끼셔도 되고, 신발은 유니크가 정말 좋죠. 예, 퍼퓸 지속시간이 10%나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독전갈은 제가 2링 끼면 근데 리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2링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다른 링에 비해서 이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사링 있으면은 사링 쓰시는데 저는 2링밖에 없네요. 사링 있으면 사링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생각에는 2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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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링으로 빨리 커가지고 성장을 빠르게 해가지고 장갑 모자로 딜을 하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국링은 꼭 껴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상대팀 조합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이게 궁극기 맥시머 있으시면은 궁극기 맥시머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상대팀 원딜이 진짜 거의 한타 때 딜을 못하게끔 만들어요. 아예 궁극기 맥시머가 있으면 2T까지는 거의 한 방에, 무조건 한 방에, 무조건. 궁극기 맥시머만 있으면, 맥시머 있으면 맥시머 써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목걸이는 유니크가 제일 좋겠죠. 특별하게 빅터처럼 스컬지나 공성 목걸이 아닌 이상 사실상 유니크가 가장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평타링은 퍼퓸을 빼요. 퍼퓸이 이게 쿨타임이 빅터처럼 정말 질풍 하나 믿고 정말 모든 걸 다 딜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독전갈하고 블러썸 그리고 궁극기까지 이렇게 딜을 다 같이 써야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퍼퓸 링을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이건 개인 취향이긴 한데 평타링을 써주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딜은 햄버거 써주시고, 엑셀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타냐 엑셀 근데 큰 차이 못 느끼겠어요. 제가 엑셀도 써보고 패스티도 써봤는데 큰 차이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쿨타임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쿨타임이, 페스티가 쿨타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포지션을 잘 잡고 한 순간에 이제 퍼퓸 쓴 상태에서 평타와 독전갈 그리고 blossom으로 중독을 먹인 상태에서 blossom이 엄청나게 세거든요. 이제 중첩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엄청 세기 때문에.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치명타 써주시고 방어는 방어킷으로 뭐 특별하게 뭐 탱커 도일이나 뭐 레나 이런 회피탱 뭐 레베카라든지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무조건 방어킷은 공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지금 엘리셔 통신기를 뽑고 이제 궁극기를 쓰는 그런 형태의 이제 한타를 좀 추구하기 때문에 하여간 전 엘통을 쓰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